안녕하세요. 에스케이티 티원의 미드 라이너 페이커입니다. 어, 저도 떠날 줄 알았는데 뭐 많이 생각을 했고 또 저도 이번에 해외로 나갈 가능성도 염두에 두고 있었기 때문에 좀 많이 생각을 했는데 어, 그래도 좀 약간 생각을 해본 결과 여기에 그 에스케이티에서 한 번 더 어, 우승을 노려보는 것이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 어, 좀 이제 떠나게 돼서 좀 아쉬운 것 같고 또 뭐 멤버들이 한둘씩 떠나갈 때마다 좀 매번 아쉬운 것 같아요.
음.
어, 뭐 둘 다 저는 잘하는 선수들이라고 생각을 해서 뭐 내년에도 좀 어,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고 또 어, 둘 다 친화력이 좋은 선수들이라서 뭐 잘 지낼 것 같아요. 근데 좀 걱정되는 게 막 게임하다가 소리 지를 것 같아서 좀 무섭네요. 어, 그 정도면은 좀 평범하게 받았다고 생각했어요.
어, 그게 평범해요? 왜요?
뭐 그 정도는 예상했었기 때문에 구십 퍼센트 정도였으면 놀랐을 수도 있어요.
네. 아,
어, 왠지 좀 작년에 봤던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어, 이번에 좀 재밌는 픽으로 좀 보여줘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 올스타전 가서 최대한 좀 연습 열심히 해가지고 되도록 좋은 성적 보여드리고 싶고 또 재미있게 게임하다가 오겠습니다.
해외여행을 가시는 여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외래 병해충과 구제역, 조류 인플루 여러분께서는 다음 사항에 적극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제 제가 에스케이티에서 또다시 어, 뛰게 되었는데 음, 올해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또 저희 팀도 새롭게 달려나갈
첫째, 해외여행을 마치고 귀국하실 때에는 망고, 오렌지, 포도 등 등지 과실류와 살아있는 곤충 및 소고기, 햄, 소시지 등의 축산물과
네.
테니까 잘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수산물을 가지고 주시기 바랍니다. 휴대폰 검색에 적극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제가 좀 촬영을 하는 게 많다 보니까
네. 네.
둘째, 해외여행자들께서는 구제역,
어, 그냥 좀 촬영 끝나고 시간이 없어가지고
음,
조류인플루엔자 등 가축 전염병 발생 지역의 농장방문을
유니폼 입고 그냥 다른 다음 일을
음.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는 게 많아가지고 회식, 회식 때도 좀
만약 가축
아,
유니폼 입을 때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전염병 발생 국가를 방문하려는 축산 관계자께서는 반드시 농림
네.